1월 둘째 주 생방송 SBS 인기가요.
인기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기 MC 연준.
지은
막내 운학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K-팝의 기상예보를 전달하는 명예 기상캐스터로 명받았는데요. 최연준 기상캐스터, 오늘의 인가 날씨 전해주시죠.
네, 이곳 등촌동의 날씨는 낮부터 기온이 서서히 올라 한여름 날씨처럼 아주 뜨겁고요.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어? 고온 현상에 비 소식은 없다고 했는데요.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으로 사랑비가 내려와.
아니 말고요. 제대로 된 소식 전해주세요.
하하, 지우 혹시 T야?
<laughs> 먼저 서부 내륙에는 겨울남자 규현이 몰고 온 눈구름으로 함박눈이 펑펑 내릴 예정이고요. 중부 내륙은 B1A4의 따뜻한 바람이 유입되어 훈훈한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네, 한편 동쪽에서는 강력한 SF9 전선과 있지 전선이 만나 형성된 거센 폭풍우가 몰려오고 있으니 인가 기상뉴스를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부분적으로 국지성 호우, 라이즈, 더보이즈 스페셜 유닛의 무대도 쏟아질 것으로 예보되어 있으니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인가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날씨의 최대 관심 지역 1위 후보부터 보여주세요.
1월 둘째 주 1위 후보 태연 2X, 제니 You and Me, 에스파 드라마. 지금부터 실시간의 투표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주 1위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인기가요 사전 투표는 아래 보이는 모바일 앱에서 진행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 인가 기상청의 예측에 따르면 곧 설렘주의보가 발령된다고 합니다.
두근두근거림 주의 Limelight
갓 데뷔 뜨거운 추위 올라우즈의 무대부터
Music start.
Music
돌아온 연대기 기자입니다. 지금 이곳은 강한 돌풍으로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인데요. 훈이야기 캐스터 괜찮아요? 다들 거기 잘 있지?
잘 있지.
잘 있지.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폭풍을 몰고 온 환영합니다.
있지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유나 씨는 가요대전에서 저와 솔로 무대를 멋지게 보여주셨잖아요. 다시 만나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Untouchable, 있지만의 당당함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곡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의 이번 타이틀곡 Untouchable은 세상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갈등과 문제들을 우리 다 함께 이겨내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더 강렬해진 불마 퍼포먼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셨는데 살짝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이렇게 활을 쏘는 듯한 포즈로 앞, 옆, 뒤, 앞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연준 씨, 운학 씨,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예.
네, 그러면 music 주세요.
I'm untouchable, 꺾이지 않는
우!
너무 좋은데요? 그럼 있지가 왔으니 올해 첫 찐터뷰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있지의 untouchable moment. 이때만은 이 멤버를 절대 건드리면 안 된다. 주의해야 할 순간이 있다면?
저는 예지 언니가 평소에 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졸릴 때 건드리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류진이는요, 밥심이 굉장히 중요한 친구라서 배고플 때 주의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유나는 요즘에 게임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게임의 중간에 흐름을 끊는 그런 touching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네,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저는 채령 언니는요, 저는 채령 언니가 필 받았을 때 인정하시죠? 네, 그 누구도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귀여우니까요.
네, 명심하겠습니다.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있지 사연 설명서 다들 기억하기로 하고요. 다음 K-pop 기상예보 부탁드려요.
네, 먼저 눈의 요정 클라씨가 불러올 눈구름 예보되어 있고요.
도파민 수치 과다, 온리원오브가 만들어낼 열기 넘치는 무대까지 music start!
한 주간 가장 핫했던 무대를 뽑는 인기가요 핫스테이지 top 3 순위를 공개합니다.
3위 더보이즈 스페셜 유닛의 Honey.
2위 라이즈의 Love 119.
1위는 동방신기의 레벨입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무대 핫스테이지에도 많이 투표해주세요.
인가 기상특보입니다. 요 며칠 해가 지지 않는 백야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운학이 캐스터 원인을 알아냈나요?
네, 제가 진짜 어렵게 이렇게 조사를 마쳤는데요. 원인은 바로 인가의 The Sun! 준대장이 태양처럼 너무 밝아서라고. 아, 눈부셔!
아닐 텐데 이분들 때문인데. 빛나는 태양처럼 밝은 에너지를 전해줄 라이즈 트렌드지.
그리고 소녀들의 꿈을 티켓팅해주세요.
치열한 경쟁 끝에 16명의 소녀들이 남아 1월 17일 파이널 생방송을 앞두고 있는데요. 소녀들의 꿈을 향한 여정 유니버스 티켓의 무대부터
Music start! 비비 비상이에요. 아직 1월인데 벌써 봄날씨가 찾아왔대요.
한겨울에 산들바람까지 불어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바로 봄날의 햇살처럼 훈훈한 이분들 때문이죠.
B1A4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하나 둘,
Let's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네, 2년이 넘는 군백기 이후 첫 컴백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아이돌 자아를 되찾기 위해 노력 중이시라고 들었어요.
아, 맞습니다. 일단 아이돌 자아 열심히 찾은 것 같고요. 네. 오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기가요 무대에서 바나분들 너무나 보고 싶었는데 무대 위에서 저희들의 열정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조 자체 제작돌답게 앨범 전곡이 자작곡이죠. 그 중에서도 타이틀곡 Rewind는 어떤 곡일까요?
네, 제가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요. 오랜 시간 함께해온 우리 B1A4 멤버들과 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고마운 마음을 담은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오, 안무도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신나는 댄스라고요.
네, 포인트 안무는 시간을 돌리는 동작이 있는데요. MC분들도 다 같이 즐겨볼까요?
좋습니다.
Music start!
네.
시계바늘을 돌려 어젯밤 꿈속으로 찰나의 순간이었던 그때의 품으로
Let's go!
오, 이런 느낌?
Wow. 역시 B1A4 하면 청량의 근본이자 히트곡 부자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시계바늘을 돌려서 rewind 한다면 가장 돌아가고 싶은 순간, 지금까지 활동곡 중 한 곡만 골라본다면 어떤 곡이 있을까요?
저는 영화처럼 무대 활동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때 무대를 정확하게 좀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쉬워가지고 그대로 돌아가고 싶네요.
아, 그럼 혹시 지금 Rewind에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물론이죠. 5, 6. 마치 영화처럼 거짓말처럼 너의 손잡고 있는 이 순간.
Wow.
그럼 이렇게 여전히 청량미 넘치는 B1A4 여러분께 다음 K-pop 기상예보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 후 비보라 몰아치는 SF9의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측되니 모두 모두 우산 꼭 챙기시고요.
그 전에 산들! 네, 바람으로 훈훈함을 계속 이어갈 정세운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Music start!
네, 지금 폭설이 내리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급히 취재를 나가는데요. 연대기 기자, 아직도 눈이 오고 있나요?
네, 지금 이곳은 <laughs> 겨울한 것 그 자체인데요. 겨울 감성 제대로 몰고 온 그분 때문이라고 합니다.
연대기 기자 눈사람 되기 전에 얼른 만나볼게요.
겨울 남자로 돌아온 규현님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앨범명 Restart처럼 새 출발을 하셨잖아요. 신곡 그렇지 않아 뮤직비디오에서 직접 감성 연기도 하셨는데 어떤 스토리가 담긴 곡인가요?
아, 이거는 참 헤어진 오랜 옛 연인을 만나서 느끼는 안타까운 감정과 쓸쓸한 느낌, 그런 것들을 노래하는 노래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미세먼지도 많고 그랬는데 규현 선배님의 이 따뜻한 목소리로 고막 정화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렇지 않아, 한순간도 널 잊지 못해서.
Wow.
와. 그럼 저도 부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이 정도만 듣기 너무 아쉽잖아요. 혹시 라이브 한 번 더 요청드려도 될까요?
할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저희 MC들을 보고 딱 떠오른 노래들이 있다면 노래로 답해주실 수 있을까요?
야, 눈에 많이 젖어 있네요.
네.
눈이 내리면 흠뻑 젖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아, 요정님이 계시네.
와우.
어머머머.
오늘 밤 그대란 인기가요 요정들로.
아니 얼마 전에 Miracle 부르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Like couldn't get better. 난 널 품에 안고 날아.
와우. 야, 감성 장인다운 선곡이었습니다. 아, 이 감성 이어서 다음 K-pop 기상예보까지 함께 하실까요?
네, 잠시 후 강렬한 천둥 번개 있지가 몰아칠 것으로 예보되어 있고요.
그 전에 건조함 날려버릴 촉촉한 honeybee 더보이즈 스페셜 유닛의 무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Music start!
생방송 SBS 인기가요 실시간 투표가 마감되었습니다. 잠시 후 결과가 공개됩니다.
네, 인가의 현재 기온은 여전히 매우 높음이고요. 2024년 가요계 날씨도 든든한 K-pop 아티스트분들 덕분에 맑은 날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한 가지 특보가 더 남아 있는데요. 바로 2024년 가장 기대되는 라이징 여배우로 우리 예쁘지우 박지후 씨가 선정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이게 다 우리 사랑하는 인가 가족들이랑 또 쭈니 하기 덕분인 것 같은데요.
아하하.
2024년은 춤도 늘고 더 열심히 연기하는 박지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쁘지우 2024년 기대할게요.
네.
네.
우리 쭈니우니 하기 2024년에도 여러분께 맑고 밝은 기운 드리기 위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좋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사계절의 서사를 가득 담은 두 팀의 무대 만나볼까요?
시간을 돌려서 자꾸만 보고 싶은 B1A4.
365일 감성 충만 발라더 기원의 컴백 무대까지 Music.
스타트! 생방송 SBS 인기가요 1월 둘째 주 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네, 인기가요 차트 모든 점수를 합산한 이번 주 1위. 과연 이번 주 1위는 누가 될까요?
에스파 트리플 크라운 축하드립니다.
이 트로피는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일요일엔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다음 주에도 함께 가요.
함께 가요.
일요일엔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